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오늘은 초보 탈출 시간입니다. 왈츠 리듬, 4분의 3박자 왈츠 리듬을 연습하실 건데요. 노래는 조경수님의 행복이란이고요. 코드는 G코드, 그 다음에 A 마이너, C, D7, E 마이너 이렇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그 초보 탈출에 이제 어렵다고 생각되는 G코드, C코드가 나오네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좀 연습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코드. G코드는 6번 줄 3번 플랫, 3번 손가락, 그리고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 2번 플랫. 자, 이때 플랫 가까이에서 손가락 관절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4번 손가락을 1번 줄 3번 플랫을 눌러서 이렇게 모든 줄이 소리가 다 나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1단계 연습. 중요한 거는 6번 줄 3번 플랫을 제일 먼저 누르는 거죠. 자, 갑니다. 자, 3번, 2번, 그 다음에 4번 놓고, 자, 요게 1단계인데 3번 손가락 누를 때 플랫 가까이, 그 다음에 2번 손가락 누를 때 5번 줄 2번 플랫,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4번 이렇게 누르시면은 G 코드입니다. 놓고, 자, 3번 손가락을 제일 먼저 누르는 이유는 우리가 항상 이 G 코드는 좀 어려운데요. 어려운데 이거를 한꺼번에 탁 누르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그 6번 줄을 다운을 먼저 하게 되죠. 다운. 그렇기 때문에 요 6번 줄을 제일 먼저 치는 게 시간적으로 유리하죠. 그래서 3번, 2번, 4번 순으로 누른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두 번만 더 1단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 3번 손가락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2번 그리고 4번. 이렇게 1단계 하실 때는 정확하게 누르시면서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놓고 다시 3번, 2번, 4번 이렇게 해서 G 놓고, 자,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잘 되시면은 2단계 조금 빨리 3, 2, 4 놓고, 자, 3번, 2번, 4번 놓고 두 번만 더 가겠습니다. 3번, 2번, 4번. 자, 이때 항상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마지막 3, 2, 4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3단계입니다. 최대한 빨리 3, 2, 4. 자, 3번 손가락이 제일 먼저 가는 거예요. 3, 2, 4. G 놓고 세 번만 더 갑니다. G 놓고, 자, 3, 2, 4 놓고 G 놓고. 자, 이렇게 항상 G 코드가 3번 손가락이 제일 먼저 항상 누를 수 있도록 연습을 이렇게 1, 2, 3단계로 습관을 들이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초보 때는. 자, 그 다음에 C코드. C코드도 마찬가지 이유로 해서 5번 줄 3번 플랫, 3번 손가락을 제일 먼저 누르는 거죠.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4번 줄 2번 플랫 이렇게 관절 꺾고 플랫 가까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자, 1번 손가락으로 자, 2번 줄 1번 플랫 관절 꺾고, 자, 이래서 이때 한 번씩 이렇게 쳐보세요. 그래서 1번 줄까지 소리가 다 나면은 아주 아주 잘 잡으신 거죠. 자, 소리가 1번 줄이 잘 안 난다 그러면 요 1번 손가락 있죠. 얘가 살짝 눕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1번 손가락에 뒤에 요 손가락에 뒤에 있는 살이 닿아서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 거죠. 이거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다 세워주시면 됩니다. 자, C 코드가 소리 6줄 내는 게 가장 초보 과정에서는 어렵습니다. 요거를 잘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두 번만 더 갑니다. 1단계 3번 손가락으로 5번 줄 3번 플랫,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자, 4번 줄 2번 플랫, 2번 손가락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 1번 플랫, 플랫 가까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관절 꺾으시고, 요게 C. 다시 한번 놓고 3번 손가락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2번 손가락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1번 손가락 플랫 가까이 관절 꺾고 C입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하셨으면은 2단계 살짝 빨리 3, 2, 1 놓고 3, 2, 1 놓고 두 번만 더요. 3, 2, 1 놓고. 절대로 1번부터 누르시면 안 되죠. 1번부터 누르시면은 치고 다운을 치고 난 다음에 3번을 잡으니까 베이스, 요 베이스 음이 근음이 잘 안 나게 되죠. 그래서 C코드 소리가 듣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3번 손가락. 자, 두 번만 더요. 2단계 3, 2, 1 놓고 3, 2, 1 놓고. 자, 잘 되셨으면 이제 최대한 빨리 C 놓고, 자, C 3, 2, 1 놓고, 그래도 3번 손가락 먼저입니다. C 놓고 두 번만 더 C 놓고 C 놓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한 번씩 잡아보시면 되는데요. A 마이너 한번 잡아보시고, 자, 4번 줄 2번 플랫, 그 밑에 3번 손가락, 3번 줄 2번 플랫이고요. 1번 손가락으로 2번 줄 1번 플랫을 잡으시면은 A 마이너. 자, D7은 2번 손가락으로 3번 줄 2번 플랫, 그리고 1번 줄 2번 플랫을 잡으시고, 자, 1번 손가락으로는 2번 줄입니다. 2번 줄 1번 플랫을 잡으시면은 D7 이고요. 자, E 마이너는 2, 3번으로 5번 줄과 4번 줄에 2번 플랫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조금 어려운 코드는 이렇게 같이 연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요 부분을 반복적으로 많이 들으셔서 이렇게 잘 되시는 분들은 이 코드 확인을 건너뛰시고, 제가 항상 그 더보기란에, 더보기 유튜브 화면 밑에 보시면은 그 댓글과 화면 사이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좀 쬐끄만데 그 글씨를 누르시면은 각각 연습하는 과정별로 다 바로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링크를 제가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코드는 더 이상 나는 연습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건너뛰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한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듬 익히기를 가보겠습니다. 왈츠 리듬 4분의 3박자 왈츠 리듬이고요. 자, 4분음표가 한마디에 3개가 있어요. 그래서 3비트 리듬이라고도 하고 왈츠라고도 합니다. 자, 맨 세 번 다 세 번을 치는데 다 다운을 치게 돼 있고요. 첫 번째 다운은 저음부라서 6번, 5번, 4번 위주로. 그래서 하나, 여기 한 번 치시고 두 번은 1, 2, 3번 위주로 밑에 고음부입니다. 그래서 둘, 셋 이어서 치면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이렇게 세 번을 치시게 되면 한 마디가 끝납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를 맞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시작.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쿵, 작, 작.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이렇게 다운으로만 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왈츠 기본 리듬이 되고, 그 다음에 왈츠를 살짝 변형을 해서 반박자에 한 번씩 쳐주는 거죠. 그래서 4분의 3박자는 맞는데 한 박을 반박으로 쪼개서 두 번씩 치는데요. 자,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다운과 up을 번갈아서 치시는데, 맨 첫 번째 반박자는 저음부라서요. 저음부 다운 치고 그 다음에 up을 칠 때 1, 2, 3번 위주로. 그래서 down, up. 그 다음에 down은 1, 2, 3번. Down, up, down, up. 그래서 이게 세 박자가 될 때까지 하나, 둘, 셋, 이게 한 마디예요. 자, 그러면 처음에 첫 번째 마디가 시작할 때만 저음부죠. 그래서 저음부, 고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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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부 이렇게 치는 거고요. Down up으로 보면 down up, down up, down up. 자, 세 박자를 세서 치시게 되면 하나, 둘, 셋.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 리듬만 보고도 아, 이렇게 치는구나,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몇 번 같이 해볼까요? 자, 저는 맞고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Down, up, down, up, down, up. 다시 down, up, down, up, down, up. 저음부, 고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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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부. 다시 저음부, 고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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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음부. 셋까지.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시면 되죠. 자, 저음부는 맨 앞에 down 할 때만 한번 쳐주시고, 그 다음부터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리듬을 익혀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노래를 하기 위해서 코드 진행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G 코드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두 마디를 치시고, 그 다음에 A 마이너. 다시 G니까 3, 2, 4로 빨리 가야겠죠. 3, 2, 4. 자, 그 다음에 C는 3번 손가락이 5번 줄로 내려옵니다. 3, 2, 1 잡으시고 치시면 되고, 다시 G로 가네요. 그러니까 3번 손가락이 그대로 5번에서 6번 줄로 3, 2, 4 이렇게. 자, 요거를 왼손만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 A 마이너 부드럽게 잡으시고, 자, 여기서 다시 G니까 3번 손가락이 이렇게 와야 되겠죠. 3, 2, 4. 그 다음에 C 5번 줄부터 3, 2, 1. 다시 G 3, 2, 4. 이렇게 코드를 한번 코드만 잡아봤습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연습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3번부터 누르시는 거 이때도 지켜주셔야지 되겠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리듬과 같이 하시는데 우리가 3번을 먼저 잡는데요. 아직 이 G 코드가 어렵다 그랬죠. 그러니까 3번을 잡고 2번, 4번이 아직 안 잡히겠죠. 바로, 바로, 바로. 그러면 저음부를 칠 때는 이렇게 G 3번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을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나중에 잡았어요.
하나, 둘, 셋. G를 잡고 칠 때 여기를 제일 먼저 잡고 일단 치시는 거예요. 저음부, 그 다음에 고음부, 고음부 할 때 빨리 2, 4, 2번, 4번을 잡는 거죠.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이런 식으로 자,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왼손이 살짝 느려도요. 제가 말씀드린 베이스를 먼저 잡으시면은 왼손이 다 잡을 때까지 오른손이 기다리면 안 되고, 오른손은 항상 정박자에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이 속도로 치기로 했으면 항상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오른손은 이 박자를 정확하게 유지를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A 마이너 잡고 하나, 둘, 셋 하시고 G를 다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른손을 치시는데, 자, 이렇게 하시면은 노래가 끊긴다고 그랬죠. 자, 이거는 연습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왼손이 살짝 느리더라도 오른손은 그대로 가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G 잡으시고 한번 우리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코드 진행 준비. G는 두 마디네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A 마이너. 하나, 둘, G 3번부터 3번, 2번, 1번, C 3번부터 잡으시고 G. 자, 이렇게 제가 했는데요. 제가 잡을 때 살짝 왼손이 느렸어요. 그렇지만 C를 잡고 먼저 친 거죠. 하나, 둘, 셋. 하나 할 때 3번만 잡더라도 둘, 셋 할 때 나머지가 2번, 3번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G, 둘, 셋, 쿵, 자, A 마이너. 하나, 둘, 셋, G 3번, 3번, 2번, C 5번 줄 3번, 2번, 1번, G 3번, 2번, 4번. 자, 이렇게 치시면 되죠. 자, 요게 익숙하게 연습이 되셨으면은, 자, 오늘은 요 노래를 90으로 통일을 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왈츠 자체를 우리가 빠르게 치는 게 아니라서 그 늦은 속도에서 빠른 속도까지 연습할 필요 없이 그냥 90으로 통일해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박 두 마디 듣고 G 연주 시작합니다. 준비하시고 둘, 셋, 둘, 둘, 셋. 궁작자 두 번째 마디 A 마이너 준비, A 마이너 G 3, 2, 4 3번 2번 C 준비 3번 2번 1번 G 이렇게 하시면은 되죠. 우리가 처음에 틀어놓고 연습하기 전에는 좀 되게 천천히 이렇게 하셨는데 90 속도에 맞춰서 연습하시면은 살짝 빠르게 느껴지네요. 자, 익숙해지시면은 많이 빠르지는 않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단 코드만 보시면 C 3, 2, 1 잡으시고, 자, 그 다음에 D7은요. 어차피 1번 C 코드 잡을 때 1번을 잡고 있으니까 1번은 그냥 떼지 말고 여기서 위아래 이렇게 D7 해주시면 되겠죠. D7 확인하셨나요? 자, 그리고 G. 자, 다 떼고 3번부터 3, 2, 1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E 마이너는 어차피 2번 여기 누르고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해서 E 마이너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자, 한 번만 더요. C 3, 2, 1 잡으시고 1번 떼지 말고 위아래 1번 손가락에 위아래 가면 D7. 여기서 자, 3번 손가락이 제일 먼저 6번 줄 갑니다. 3, 2, 4. 자, 그리고 살짝 옆으로 가면서 E 마이너 이렇게 코드 확인하시고, 자, 리듬이요. 여기서는 4비트에서 8비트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세 번째 마디 보시면 세 번째 마디는 하나, 둘, 셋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우리 두 번째 왈츠, 두 번째 왈츠로 바뀌네요. 그 바뀌는 부분 유의하시면서 자, 메트로놈 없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C 잡으시고 천천히 준비 시작. 저음부, 고음부, D7, 저음부, 고음부, G3, 2, 4, 저음부, 고음부 바뀝니다. 하나, 둘, E 마이너, 둘, 둘, 셋. 마지막 마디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일 첫 번째 저음부 칠 때 베이스가 잘 들리게 연주를 하시면은 소리가 아주 좋게 들리겠죠. 자, 한 번만 더 가봅니다. C 잡으시고 준비 시작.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D7, 저음부, 고음부, G3, 2, 4, 저음부, 고음부, 고음부, 리듬 바뀌어서 둘, 셋, E 마이너. 한 번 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90에 맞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둘, 둘, 셋, 궁약자, D7, G. 자, 리듬 바뀝니다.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한 번 더. 자, 이렇게 90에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가보겠습니다. 자, 3번은 C.
자, 그 다음에 G 3 2 4 잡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D7, 다시 G 3 2 4 하시고 또 D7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한 번만 더. 자, G 3 2 4, 아, C요. C 3 2 1, 그 다음에 G 3 2 4, 다음 D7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G 3 2 4, 그 다음에 1번 손가락 2번 줄 누르면서 위아래 D7. 자, 익숙하게 되셨나요? 자, 그러면 3번에서는 모두 8비트 리듬으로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C 잡고 우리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G, 하나, 둘, D7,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G 준비, 하나, 둘, 셋, D7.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C 잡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G, 둘, D7, 하나, 둘, 셋, 한 번 더. G, 둘, 셋, D7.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90에 맞춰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G, 3, 2, 4, D7, 한 번 더, G, 둘, 셋, D7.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네요. 네 번째는 이제 우리 G 많이 연습하셨으니까 G 잡으시고 그 다음에 D7, 그 다음에 G, 그대로 G, G 잡으시고 그 다음에 A 마이너, 그 다음에 G, 3, 2, 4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한 번만 더 G 이렇게 잡아보시고 한 번씩 쭉 쳐보세요. 소리가 잘 나는지. D7. 자, G 3, 2, 4 갑니다. 3, 2, 4. 그 다음에 A 마이너. 다시 G 3번부터 3, 2, 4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자, 리듬은 8비트에서 4비트로 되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마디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우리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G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D7, 하나, 둘, 셋, G 3, 2, 2, 4, 한 번 더. A 마이너, G, 둘, 셋, 이렇게. 자, 우리가 하나, 둘, 셋 할 때랑 하나, 둘, 셋, 요게 박자가 똑같아야 되겠죠. 거기서 바뀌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요거를 90에 맞춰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준비하시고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 둘, 셋, 한 번 더. A 마이너, 하나, 둘, 셋, G, 둘, 셋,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되셨으면은 우리가 이제 요거를 노래에 맞춰 연주하기 가보겠습니다. 자, 요 악보를 제가 요거를 전체 악보를 띄워놨는데요. 여기는 노래가 똑같은 부분을 두 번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연습을 둘 다 노래에 맞춰서 할 때나 노래하며 연주하기를 할 때는 반복은 안 하고 그냥 한 번만 해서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페이지에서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 줄 코다에서 바로 맨 마지막 줄 코다로 노래는 뭐 같네요. 그래서 코다로 건너뛰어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노래에 맞춰 연주하기니까 한 줄 한 줄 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0이고요. 90이고 마찬가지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둘, 둘, 셋. 두 번째 마디. 자, A 마이너, G, 둘, C 준비. 그 다음에 G, D7, 둘, 다시 G입니다. G, A 마이너, G 3, 2, 4, C, D7, G, 둘, 리듬 바뀌어서 E 마이너, C, G 3, 2, 4, D7, G, 둘, 셋, D7, E 마이너, C, G, D7, G, 둘, 셋, 한 박자씩. G, A 마이너, G, C, 3, 2, 4, D7, 그대로 G, A 마이너, G, 둘, 셋, 전부 공부 공부 D7 그대로 코다로 끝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잘 되셨으면은 이제 노래 하시면서 부르셔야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90에 맞춰서 노래하며 노래하며 연주하기 가겠습니다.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둘, 셋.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